첫 번째가 라이트 사이드.
쭉 만들고 턴까지 시키고 다가가서 런지 턴 그리고 마무리 마무리.
스트레치.
세 가지. 뒤에 거는 선택 뭘 하든지 일단 요 세 가지 동작은 계속 무한반복처럼 이루어질 수 있는 거라.
어떻게 하는지 알려줘.
와갖고 처음에 거는 빙그란 포지션에서 해야 되고 처음에 거는 오른발, 왼발일 때 오른발 중심으로 만들고 상대를 가는 거를 요까지 하겠지. 따라가서 받아서 요거 저번 시간에 했던 받아서 트위스트 턴하기. 내가 몸이 앞으로 숙여지면 안 되고 그대로 무게중심 그 자리에서 턴 트위스트 돌리면서 팔로 돌리지 않고 오른손에 걸리면서 그리고 그대로 받아서 다음 동작 이어지는 그대로 풀리는 세 가지. 준비
어, and down.
Down.
오케이.
쭉 따라가서 그대로
숙성도 해야 돼.
따라가서 채 걸고 그대로 흡수해서 다음 동작 자기가 하고 싶은 거.
근데 이 체크포인트에서,
스트레칭 최대한
어,
이 흐름은 내가 만든 거야.
플로우를 살리는 거야.
이 플로우를 내가 만들어서 리더에 주는 건 똑같지만 이 흐름은 내가 살려서 이 느낌을 속도나 이런 이 무드는 다 내가 가지고 가는 거야.
각자가.